안녕하세요. 젤리다육입니다. 어, 오늘 옥상에 올랐고요. 비가 조금씩 조금씩 오다가 그친 것 같아서 올라왔더니 또 가랑비가 살짝 내리고 있어요. 옥상에 애들 물 먹어서 빵빵해졌어요. 삐들삐들 하던 애들도 지금 <laughs> 입장이 터져 나가라 그래. 아우 세상에, 이렇게 좋을 수가 없네요. 이쁘죠? 아, 밑에서도 거리대에서 다육이 애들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우리 집 <laughs> 그 조그만한 녀석 때문에 어우, 아예 그냥 촬영이 안 돼요. 그냥 이 영상만 촬영이 되고 음성은 거의 뭐 반이 개 울음소리라 뭐 살릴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에, 어때? 이뻐요? 전 제 눈에 너무 이쁘거든요. <gasps> 세상에. 아, 이 꽃대 이거 다 어떡할까요, 지금. <laughs> 모히칸이거든요? 나 얘만 보면 무서워요, 이 꽃대 때문에. 어저께도 비, 우산 쓰고 잠깐 올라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우산이 날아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촬영이고 뭐고 일단 애들만 이렇게 괜찮은지 한번 대충 훑어보고 내려가셨거든요. 그래서 어저께는 촬영을 못했어요. 아유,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어우, 보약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때깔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때는 말라가지고 애들이 그냥 어, 광택도 없이 삐들삐들 그랬었는데 그 어제 단 이틀 사이에 애들이 이렇게 훈, 훈남이 됐다고, 미녀가 됐다 그냥. <laughs> 어우, 세상에 예뻐라. 어, 얘는 그냥 입에서 그냥 광택이 졸졸졸 흘러요. <laughs> 얘가 뭐냐면, 얘 이름을 또 안 불러주니까 이름을 까먹었다. 화단. 얘 이름 화단이에요, 화단. 어우, 세상에. 애들이 등치가 더 커진 것 같죠? 어휴. 이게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삼 일 지나고 이러면 애들이 또 달라져요. 입장 터지는 애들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막 얼마나 욕심껏 물을 먹었는지 빵빵 터지니까 막 입장이 빵빵 해가지고. 루비다나. 이게 기온차가 비 오고 난 뒤 좀 쌀쌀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애가 물이 더 들어요.
가을같이 물이, 물이 드네요, 루비다나가. 어, 우리 집에 있는 독일 샴페인 타가지고 얘가 독일 샴페인인지 뭔지 <laughs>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를 거예요. 제가 얘기를 해줘야 독일 샴페인인지 알지. 어. 원래 이제 봄에 제가 여기 적심하고 잎꽂이로 키웠던 애들, 음, 나눔을 좀 먼저 해볼까 했었었거든요. 근데 너무 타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laughs> 나눠줘갖고 욕을 먹을 것 같아갖고 아예 그냥 말도 안 꺼냈어요. <laughs> 아니, 얘들을 다 데리고 있으려고 하니까 공간도 부족하고 이제 힘이, 힘에 좀 슬슬 붙인다고 해야 되나? 총옥이 얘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얘는 손도 못 대고 있었어요. 이것저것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 사른 애들 대만 잘라서 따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분을 조그맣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분갈이 했던 프리티, 원정 프리티. 여기 와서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진흙탕이라 <laughs> 제가 가지를 못해서 지금 카메라 그 꽂아서 그 쓰는 그 뭐라고 그러지? 갑자기 생각, 아, 삼각대 그걸 쭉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 지금 안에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뭘 찍고 있는지 화면으로는 안 보여요. 너무 멀어서. 일단 이 찍고 나중에 편집할 때 자세히 보면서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음, 합식을 어저께 비가 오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합식을 제가 했었거든요. 그것도 요 영상 뒷부분에 보여드릴게요. 다들 물 잘 먹었죠? 얘들은 지금 속에서 지금 나오는 거 보이시죠? 황금세덤. 얘들은 이러고 있다가 안에서 확 번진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꽃피, 팝콘 터지듯이 팍 피더라고요. 얘네, 얘네들은 이제 마르고. 기회 되면 이 세덤도 나눔을 할게요. 세덤도 너무 많으니까 번식도 잘 되고.
블랙레인 여기 심었거든요. 얘들은 어 제가 블랙레일, 블랙베리는 제가 키워봤는데 블랙레일은 처음이라 일단 보고 번식을 잘하는 것 같으면 얘도 나눔 해, 해드릴 거고요. 루비 네클리스가 <laughs> 물 먹고 엄청 통통해졌어요. 나중에 루비 네클리스도 제가 나눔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 나중에 얘기를 해주세요. 얘는 그때 합식했던 애. 레티지아 웃자라고 타고 해가지고 잘라서 했던 애들. 잘 있네요. 빨리 예뻐졌으면 좋겠어요. 언제쯤 예뻐질까? 그리고 이번 비 오고 최고의 수혜자가 얘 바이솔들이에요. 오, 삐뚤삐뚤 말라가지고 흙 속에 파묻혀 있던 애들이 그냥 목을 쑥 하고 내밀었어요. 지금 다 올라왔어요. 흙 속에 막 파묻혀갖고 오들오들 나 죽었어 하고 있던 애들이. 바이솔도 꽃이 피면 되게 예뻐요. 작년 여기가 꽃밭이었어요. 바이솔 때문에 사람들이 <laughs> 뭐 무슨 명소도 아닌데 사진 찍으러 올라오고 그러더라니까요. <laughs> 올 가을에 우리 같이 한번 즐겨봐요. <laughs> 아, 집에 내려왔고요. 아까 옥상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laughs> 갑자기 누가 올라오셔가지고 <laughs> 당황해서 얼른 끊었어요. <laughs> 아, 이 동그란 유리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는데 어항이에요, 어항. 물구멍 없고요. 이게 어, 갑자기 산 게 아니라 몇 년 전에 사가지고 요맘때만 되면 다육이들 가지고 이제 재밌게 어떻게 하면 놀까 이런 생각을 막 하다가 <laughs> 요걸 사서 여기에다가 애들을 합식을 했다가 이제 가을, 이제 겨울 넘어간 쯤 되면 얘들을 뽑아서 페트병에 또 넣어요. <laughs> 왜냐면 얘가 공간을 많이 차지하거든요. 그렇다고 안에다 놓을 수는 없고 여기 이렇게 심어가지고 걸이대에다 놓거든요. 놓고 그 스티로폼 박스 밑에 있는 선반에다 놓고 키우는데 잘 자라더라고요. 별 탈 없이. 그 뜨거운 여름에도 얘들은 견디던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렇게 재미를 소소하게 보고 매년 봄만 되면 손이 근질근질 거려가지고 얘를 겨울에 이제 얘들 다 옮겨가지고 페트병에 넣었다가 얘들도 다 비우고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놔요. 말려놨다가 또 봄 되면 또 슬그머니 <laughs> 꺼내가지고 또 요렇게 하고. 어, 요건 작은 분이거든요. 밑에 보이시나요? 콩분이에요. 콩분. 아주 작아요.
제가 큰 분은 없어도 이런 콩분들은 되게 좋아해가지고 요 분뿐만 아니라 그냥 조그만 조그만한 거, 그러니까 구색대로는 다 못 갖추더라도 요런 거는 일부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걸이대에다가 놓으니까 그런 분도 자리를 <laughs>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다육이 고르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렇게 재활용을 이용해서 만들기 시작했어요. 여기 딱 맞는 다육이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분도 뭐 가격대가 각양각색이지만 가격대가 만만치 않지 않아요. <laughs> 아, 그리고 뭐 걸이대에다 내놓기도, 그러니까 조그만한 저는 다육이가 많잖아요. 근데 걸이대 내놔봤자 화분은 잘 보이지도 않고 다육이만 보이는데 굳이 뭐 거기다 돈을 쓸 필요가 있나 <laughs> 그런 생각도 했었고요. 또 이런, 어, 재활용분에서도 애들이 잘 자라요. 다 제, 제 다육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이게 키우기 나름이더라고요, 보니까. 어, 이 아이들이 어디서 왔냐면요, 새벽 다육농원 거기 경매 받은 아이들이거든요. 얘가 탱고금, 얘가 로맨틱 펀치, 천대전송, 홍민 앵두. 얘는 몽블랑인데 이두거든요. 근데 제가 뿌리를 털다가 이게 분리가 된 거예요. <laughs> 저는 처음에 온 애들은 바로 심지 않고 바짝 이제 뿌리에 흙을 다 털고 뿌리를 자르고 바짝 말려서 한 이, 삼 일 있다가, 봄에는 이, 삼 일이고, 어, 여름에는 일주일 이상이고요. 겨울도 뭐 그때그때, 겨울은 그때그때 봐가면서 하는데, 저는 다육이를, 어, 잘 사질 않아요. 그때는, 겨울에는. 왜냐하면 자리가 너무 협소해서, 올겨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협소해서 다육이를 사도 둘 데가 없기 때문에 다육이 구매는 안 합니다. 얘가 매니큐어 핑거. 좀 어둡나요? 여기 저 집 방 아니라, 어, 작은 애 몰래, 작은 고양이 몰래 여기 와서 찍는 거거든요. <laughs> 제가 거실만 나가면 귀신같이 알아듣고 나와가지고. 얘가 마니, 얘가 카시오 젤리. 색감 이쁘죠? 아, 제가 카시오 젤리가 있거든요. 얘보다 좀 큰 애를. 근데도 이게 너무 욕심 어떡하면 좋아요. 보면 그냥 못 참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음, 맨 밑에는 펄라이트를 넣었고요. 왜냐면 이 유리거든요. 무거운데 거기다가 더 무거워, 그러니까 무게가 많이 나가면 걸이대에 두는 것도 좀 부담이라서 안에는 상토보다 음, 마사랑 황토볼이랑 산야초 요렇게 들어갔어요. 요렇게 들어갔고, 위에는 황토볼을 이렇게 좀 두껍게 깔고 위에 그냥 흰돌 조금씩 뿌려주듯이 뿌려줬고요. 위에서 봐야 되겠죠? 예쁜가요? 얘들 여기서도 잘 자라요. 그 한 여름에도 밖에 내놨는데도 하나도 무르는 애가 없고. 그리고 얘는 춥스철화. 예쁘죠? 수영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블랙 와인. 블랙 와인. 얘는 로사 핑크. 색감 오묘하죠? 얘는 사탕금. 그리고 얘가 블랙베어. 이쁘죠? 제가 까망이도 좋아하는 편이더라고요. 색깔 그 왜 주황색에 약간 노란빛도 섞여야 되고 <laughs> 연두빛도 좀 있어야 되고 그런 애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런 까망이들도 키워보면 매력이 있어요. 제가 까망이가 좀 있거든요. 어, 키워보고 어, 그 매력에 빠지니까 또 까망이를 보면 그냥 못 지나쳐가지고 또 이렇게 집어오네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 합식하네. 얘가 애플캔디. 얘가 몽블랑. 쟤랑 분리, 얘랑 분리됐다고 했더네. 얘랑 얘랑 분리됐더네. 그리고 얘가 로또. 귀엽죠?
분갈이한 지는 며칠 됐는데 날씨가 갑자기 또 기온이 아침 저녁으로 많이 차가워져서 이제 요번 주말 지나면 기온이 조금 회복이 된다 그러니까 그때 애들 뒷베란다에 뒀다가 데리고 나가려고요. 애들 또 <laughs> 놀랄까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음, 이렇게 합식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합식이 재밌더라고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나만의 기쁨이잖아요. <laughs> 또, 또 해서 예쁘면 기분 좋고 또 애들도 잘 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